아, 이 나쁜 것들. 기현이 널 쫓아냈어, 어? 네가 에이스인데? 야, 가자. 내가 다 원상복귀 시켜줄게. 빨리 가자.
괜찮아.
아, 괜찮긴 뭐가 괜찮아. 농구 없인 죽고 못 살면서. 그거 다 나 때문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내가 더
혼자 하면 돼. 애들도 제대로 안 할 건가 봐. 이제 공부한다고.
괜찮겠어.
괜찮아.
아, 내가 안 괜찮아.
아, 괜찮아 좀.
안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근데 너 진짜 강현도한테 관심 있냐?
어?
아니 걔 때문에 치어리딩 하려는 거냐고. 기숙사권도 수상하고.
그러게. 자꾸 엮이다 보니까 관심이 가네.
그래? 근데 아무렇지도 않냐?
뭐가?
딴 남자랑 저렇게 다정하잖아.
네, 됐습니다. 네, 크게 다친 건 아니니까 소독만 잘해주시면 될 겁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
에이그, 괜찮냐?
쌤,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
어, 다녀와.
네, 감사해요.
쌤, 저도 화장실 좀.
어? 아휴.
KBS.